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아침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오월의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아, 오월 한 달은 개인적으로 좀 힘들었고요. 어, 일단 그 내일이 선거 날입니다. 그래서 내일 공휴일이기 때문에요. 어, 일단 그 오늘 매매가 조금 이제 그 휴일을 앞둔 그런 매매이기 때문에 생각해야 될 것이 상당히 많은 그런 날인 것 같고요. 어, 일단 어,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그 미증시는 Memorial Day로 휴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미증시가 없었고요. 독일 증시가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독일 증시 차트 보시면 뭐 미증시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미증시가 쉬고 있었기 때문에 혼자서 또 독주해서 올라갈 수는 없죠. 눈치를 좀 봐야 되니까. 어, 그래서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로 봅니다. 어, 미증시가 어제 휴장이었기 때문에 그 전날 미증시가 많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미증시 휴장이면 약간 눈치 보는, 어, 미증시가 안 움직이는데 우리가 먼저 움직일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좀 적게 올라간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이제 오늘은 이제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연결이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어제 미증시가 휴장으로 인해서 좀 적게 올랐던 부분에다가, 음, 그럼 이제 약간 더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 들죠. 근데, 어, 내일 우리 증시가 또 휴장이라는 그 부분 때문에 또 약간 또 쉬어가는 그런 느낌 해서, 어, 그 오늘도 여전히 눈치 보기, 어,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 미증시 상승이 좀 강하기 때문에요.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외국인하고 기관이, 어, 매수로 좀 들어오는지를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제가 봤을 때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자꾸 다 팔아버릴 수는 없는 입장이니까. 특히나, 어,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들어오는 게 맞지 싶은데요. 어, 얘들이 아직까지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어, 다 팔아먹어 놓고 이제 밑에서 잡고 싶은데 위로 자꾸 올라가면 자존심 상하죠. 자기들이 다 팔아버렸는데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에, 그 조금 자존심 상하겠지만 매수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증시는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일단, 어, 그 한 이 주 전부터 좀 길게 보는 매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이 뭐 오르고 내리고에 크게 그 신경 안 쓰고, 어, 조금 길게 봤을 때 위쪽으로 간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그 제가 가진 종목은 홀딩을 하는 쪽으로, 어, 그런 쪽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시장의 특징주, 오늘 어떤 특징주인데요. 어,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티플랙스하고 동일제강 가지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동일제강은 지금 여기서부터 많이 빠졌죠. 그 많이 빠졌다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게 철강 쪽이, 어, 우크라이나 재건 쪽에도 약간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서 뭐 아주 많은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서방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어제 시간의 거래에서 국보라는 종목이 시간외 거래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정규장에서 올랐고 시간외에서 또 오 점 칠 퍼센트 올랐다는 얘기인데요. 이 뉴스를 보니까 우크라이나하고 약간 연결이 되는 이 종목이랍니다. 이 종목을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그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돈이 막대한 돈을 들어가서 우크라이나를 재건해야 되니까요. 거기에 관계되는 회사들이 움직인다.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종목을 예를 들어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종목을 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런 종목 뭐 보나 안 보나 그 육천사백만 주 유동 물량도 어마어마한 데다가 쥐뿔도 실적이 계속 적자겠죠. 당연히 이 가격이 딱 이렇게 나오면 견적 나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세력들 있는 걸 끌어올리더라고요. 상한가로 막 날립니다. 이게 뉴스 띄워놓고. 근데 저는 이렇게 적자 나는 회사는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적자 나는데 그 지금 유보일 돈도 없어요. 지금 이런 회사는 언제 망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쪽에 어떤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 이 종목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 시간에서 휴림 로봇도 올라갔는데 얘는 뭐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조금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거, 어, 대주산업이 이제 곡물 관련해서 지금 원자재 쪽의 가격이 국제유가가 지금 더블유티아이가 백십칠 달러까지 자꾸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라간 상태고, 그 다음 어, 뭐 곡물 가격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어, 그 알루미늄 했으면 니켈, 니켈도 지금 한 삼 퍼센트 이상 올랐네요. 지금 저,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티플렉스하고 연관이 되는 그 니켈 가격 상승 뭐 이렇게 해서 원자재 쪽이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곡물 관련주의 대장격인 대주산업이 어, 시간에서 좀 강했던 그런 느낌을 줍니다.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는 일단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계속 전쟁을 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곡물 관련주라든가 뭐 이런 쪽은 그 석유 관련주 이런 쪽은 들어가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제가 보는 건 이제 그 전쟁이 중단이 되는 그 협상으로 진행되는 그 과정을 생각을 하면, 협상이 진행되면 우크라이나 재건 쪽에다가 포인트가 맞춰질 겁니다. 왜냐하면 서방에서 우크라이나를 도와줬는데도 불구하고 러시아를 밀어내지를 못했거든요. 지금 오늘, 아, 어제 나온 뉴스 보면 러시아가 그 돈바스 지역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점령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그 한 도시 이름이, 하, 그 도시 이름 뭐 잊어버렸는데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는 그 도시 뭐 삼면으로 포위를 해가지고 엄청난 포격을 하루에 뭐 이백 발씩인가 포탄이 떨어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거기를 점령해버리면, 러시아가 점령해버리면 그게 우크라이나군 무기를 수송하는 그 교통요지이기 때문에 거기가 뺏기면 돈바스 지역의 거의 대부분을 러시아가 점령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돈바스에서 남부 마리우폴 쪽으로 해가지고 크림반도까지 육로로 러시아가 크림반도까지 연결되는 이런 라인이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형성해놓고 콘크리트 방어벽으로 수비를 하게 됐을 경우에 우크라이나가 밀고 들어갈 수가 없을 겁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리고 그 바이든 대통령이 어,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장거리 미사일을 그 요청을 했었거든요. 러시아 본토까지 공격할 수 있는 어떤 멀리서 쏠 수 있는 이런 무기를 요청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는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건 왜냐하면 러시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그 장거리 미사일 가지고 러시아 뭐 모스크바 쪽으로 한방 날려버렸다 이러면 삼 차 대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까지는 안 해주겠다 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지금 돈바스 지역을 다시 되찾기가 어려울 겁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국방 유튜브에서 자꾸 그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다 몰아내고 제목을 저렇게 딴단 말이에요. 우크라이나에서 뭐 서방 무기 뭐 백칠십칠 밀리미터 도입, 러시아 전멸 위기 이렇게 제목을 딴다고. 쥐뿔도 러시아 전멸은 무슨 으로 죽을 지금 뭐 돈바스 다 지금 러시아가 다 먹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국방 영상들은 좀 자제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 지금 최강이라고 자꾸 떠드니까 우리 국민들이 자꾸 거기에 대해서 헷갈린다고요. 우리는 그냥 가만 먹고 놀아도 될 정도로 세계 최고의 일 등 국가라고 자꾸 인식을 심어주는데 알고 보면 빚이 산더미입니다. 문재인 정부 동안에. 아, 또 열받는데. 일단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봤을 때는 국방 영상 좀 자제해야 되고 문재인 정부도 특히 심했습니다. 대한민국 잘하고 있다고 뭐 코로나가 육십만 명 나오고 있는데도 K 방역 이렇게 하면서 문재인 정부의 치적을 자꾸 떠올리니까 그런 위기가 닥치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가 거의 다 점령 끝냈다 이렇게 보고 왜 거기에 집중하느냐면 만약 이렇게 해서 러시아가 돈바스에서 그 지금 점령한 땅들을 그대로 점령하고 그냥 그대로 굳히게 들어갔다 이러면 우크라이나가 그걸 공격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가지고 쏴가지고 안 되죠. 왜냐하면 도시를 공격할 때는 그 야포를 여러 군데 그냥 그 들판에 설치해놓고 쏘면 됩니다. 근데 그 야포 하나하나를 없애려면 그까지 접근을 해갖고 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하나를 부수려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가지고 그 사거리 안에 들어가서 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쏜다고 맞지도 않죠. 그게 정확하게 뭐 그 유도 미사일도 아닌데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크라이나에서 장거리 유도 미사일을 요청했는데 바이든이 그걸 안 들어줬기 때문에 이 러시아군을 밀어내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국방 영상에서 뭐 러시아 전멸 위기 아무리 떠들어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쟁은 러시아가 그 물론 이제 러시아도 피해가 크긴 하지만 어 자기가 원하는 땅을 다 그냥 확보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저기가 노란자입니다. 왜냐하면 철강 쪽 부분도 있고 그 돈바스 지역이 곡물 중심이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의 가장 그 압도적인 곡물 부분이라든가 철강 부분, 그 다음에 뭐 석유, 가스 이걸 다 가지고 있죠, 러시아가. 그럼 러시아는 이 전후 복구가 상당히 쉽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흑해까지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러시아는 그 요번 전쟁에서 거의 손해보는 게 없다. 그리고 지금 곡물하고 사놓은 거 다 지금 러시아로 가져가고 있죠. 철강까지 다. 그래서 그 손해보는 짓은 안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왜 제가 관심을 가지냐면 이렇게 되면 우크라이나가 상당히 억울하다는 얘기입니다. 땅이 뺏겼는데 서방에서 도와준다 그러는데 지부도 도와주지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우크라이나가 상당히 억울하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방에서 우크라이나에 경제적인 지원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크라이나 너 그 미안하지만 여기서 더 이상 싸우는 건 무모하다. 그러니까 대충 요 정도에서 협상하고 어, 너희도 조금 좀 땅 챙겨 협상하고 그다음 어, 우크라이나 지금 부서진 그 어마어마한 부분에 대한 재건을 위해서 우리가 돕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방의 자금들이 들어가서 우크라이나 재건을 하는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아침 방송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한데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 때가 됐다. 그러니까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해서 곡물 관련주 사는 것보다는 지금은 어, 전쟁이 끝나는 쪽에 맞춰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쪽에 맞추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럼 우크라이나 재건의 대표적인 거는 이제 그 건설 장비 같은 게 들어가니까 해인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좀 많이 올랐다는 것도 있고 우리나라 장비가 거기 들어간다는 보장이 없을 것 같아요. 캐터필러에서 그 장비가 들어간다. 그러면 캐터필러에서 바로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면 되죠. 해인이 캐터필러 한국 총판이다. 이러면 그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 왔는 걸 가지고 다시 수출할 수는 있겠지만 직접적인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 심리로 올라간 것 같고 이쪽보다는 오히려 그 재건 사업을 하려면 철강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그 자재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일단 그 동일제강 쪽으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 다음 이제 그 철강 관련주들이 어떤 재건 사업 한다 이러면 좀 관심을 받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 다음 제가 가지고 있는 티플랙스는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이 차전이 저는 중국하고 미국 간의 갈등이라고 봅니다. 대만을 놓고 지금 상당히 심각하죠. 요번에 나온 뭐 태평양 쪽에 거기에 그 중국이 진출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좌절되긴 했는데 중국은 태평양 쪽으로 미국 쪽으로 계속 지금 그 세력을 키우고 있고 미국은 어 중국을 고립시키기 위해서 지금 뭐 아이피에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또 그걸 하고 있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먹고 나서 여기서 이 상태로 그 고착화 돼버리면 중국 입장에서는 아 우리도 대만을 먹고 나서 마찬가지로 우리 땅 이렇게 해버릴 수 있다는 얘기, 그 상황이 된다. 선례를 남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이 좀 더 심해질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희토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싶고, 어, 그 다음 티플랙스는 뭐 실적도 좋고 한 부분도 있고, 그죠? 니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방송할 때 니켈 그 비중이 지금 너무 높아서 좀 줄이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는데, 어, 니켈 종목 가지고 계신 분이, 아, 저 티플랙스 가지고 계신 분이 손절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는데요. 손절은 아니고, 지금 이 두 종목의 그 특히나 티플랙스 지금 너무 비중이 높기 때문에 요거 올라가면 제가 지금 매수했는 가격이 요 가격입니다. 오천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매수가 위로 올라가면 비중을 조금 줄여서 그걸 가지고 한 종목을 더 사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티플랙스 손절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clears throat> 이 상태로 가만 가지고 있으니까 어제처럼 뭐 일 퍼센트도 못 올랐어요. 둘 다. 지수는 올라가는데 지수도 못 올라가니까 요걸 일부 줄여가지고 종목을 하나 늘리겠다 이런 쪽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오늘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은 비트코인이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지금 미국 기준으로 암호화폐가 삼만 천육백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이만 칠천까지 깨졌다가 삼만이 복구되기 어려운 느낌이었는데요. 지금 삼만 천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삼만 천육백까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이 뉴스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테라 루나 때문에 비트코인 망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죠. 이때가 바닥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뉴스에서 비트코인 투자자들 절망이고 다 망했고 뭐 비트코인은 전망이 없다 막 이렇게 떠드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암호화폐는 급등해버린 거죠. 비트코인입니다, 이 가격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빛, 그 테라 루나 같은 저런 잡 코인들은 사라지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오리지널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런 그 암호화폐 종목들은 오히려 더, 그러니까 잡코인이 다 사라지고 나면 정말 괜찮은 종목들이 오히려 더 기대 심리로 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아르헨티나도 지금 뭐 자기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하니까 비트코인 쪽으로 어떤 관심을 가진다 이런 뉴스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어, 많이 올라갈 것 같다. <laughs> 우리 장남이 주장하기로는 한 십 년 보고 이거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예상을 하고 지금 계속 그 <laughs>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래서 이 부분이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어, 우리기술투자 같은 이런 종목, 그동안 그 비트코인 급락하면서 쫙 빠졌죠. 실적은 좋은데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한번 올라가지 않겠나 싶고, 이 종목의 가장 큰 단점은 여기 붙어있는 세력들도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올라가면 눌러버립니다. 그냥 확 던져가 눌러버리고 손절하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역방향 잘 타니까 타이밍 잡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일단 비트코인 올라갔으니까 오늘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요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 그 시장의 관심은 암호화폐 상승에 따른 어떤 비트코인 관련주들 이런 쪽하고, 그 다음 국제유가 급 상승한 거하고 곡물 가격, 원자재 가격 올라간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제가 가진 티플랙스도 뭐 니켈 쪽도 연관이 있어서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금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보는 시장에 어 뭐 다른 지는 종목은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어, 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침 시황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혹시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어, 제 방송은 그냥 제가 하고 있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그게 가장 그 주 목표입니다. 어, 제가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불도 지금 수익도 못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특히나 오월달에 백십만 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종목에 집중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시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서로 이렇게 의견을 공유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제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잘하기 위해서 한다 이렇게 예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거든요. 어, 이 년 동안 해가지고 오백만 원 딸랑 벌어놓은 게 전부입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의견 많이 주시고요. 서로 소통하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